제가 준비해온 배틀 파티는 칠색조 중심의 파티 되겠습니다. 평소에 제가 잘 사용하기도 했는데 지금 현재 메타에서 그렇게 크게 우세하게 작용될 만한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색조가 아직도 유효한 이유는 워낙에 기본적으로 스펙이 우수한 포켓몬이고 불태우기 상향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으면서 성스러운 불꽃이라는 전용기로 상대 공격 랭크까지 후드려 팰 수 있는 칠색조 중심으로 해서 오늘 파티 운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참고로 에이펙스 백 칠색조라는 사실 아, 여러분들이 꼭 염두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멋있으니까. <laughs> 어, 여기도 칠색조! 야, 나 에이펙스야. 나 멋있어. 하지만 우리 배틀에서는 에이펙스고 나발이고 똑같이 적용됩니다. 성스러운 불꽃 플러스 플러스라고 뭐 더 되고 그런 거 없어요. 근데 그 행운이 좀 맞아 떨어지려면 터져야 돼. 안 터져. 근데 나만 터진다 이제. 오, 좋아요 좋아요. 서로 안 터지면 좋아. 저 한 턴 더 모으겠습니다. 오, 뭐야, 저기도 한 턴 더 모으네. 지키는데 고민이가 됩니다. 지킬까? 지키지 말까? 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펄기아가 나가서 저걸 먹자. 일단 뮤츠가 나왔어요. 대충 들이대봤습니다. 사이코 브레이크 받아주고 상대 마지막에 디아루가가 있다고 한들 지금 이 상황에서는 크게 무리는 없거든요. 일단 하나만 더 맞고 가자. 체력을 좀 보존하면서 가겠습니다. 어, 뭐야! 왜 지켜? 왜 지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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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지키는 거야? 어, 그러면은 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주고 우리 펄기아로 full sweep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뭐야! 기아구슬이라도 있는 줄 알았잖아! 안 되죠? 안 돼! 오. 나도 아직 살아있어? 가봐. 오! 오리지널 디아루가. 너 나한테 안 돼. 공간! 철단. 강성이 뭔데? 자, 좋아요. 쉴드가 한 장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색조를 버렸어야지, 나처럼.
자, 펄기아! 절대 만나서는 안 되는 상대를 만나버렸습니다. 어, 상대는 일반 디아루가를 냈어요. 이러면 뭐 공간절단 쓰고 죽으면 되지. 어, 일단은 막아줬네요. 깔끔해. 어차피 이 상황에서는 아쿠아테일을 쓴다고 하더라도 아쿠아테일 공간절단이 안 되기 때문에 최선의 전략이었죠. 칠색조를 빠르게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상대가 여기서 용성군, 아이언헤드, 번개 이런 걸 이제 후려칠 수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데, 아, 이러면은 후속타가 들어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막아. 어, 잘했어. 아까 그걸 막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잘한 일이야. 자, 펄기아한테 충분히 압박이 됩니다. 브레이브버드 반피 넘게 깎여요. 이거 살벌하다. 그렇지, 막았어야지. 자, 그리고 디아루가를 꺼내 드는데 공간절단이 나오겠어요. 아, 이러면은 조금 위험해지는데 마지막 포켓몬이 뭐냐에 따라 승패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좀 죽어가지고 에너지를 남기는 게 좋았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뮤츠 왜 그림자야? 버틸 수 있어, 칠색조? 대답해, 칠색조. 아, 여러분들 그림자 뮤츠가 이럴 때는 좋아요. 원래 뮤츠면은 안 죽는데 그림자 뮤츠라서 죽었다. 야, 요번엔 또 누리레느가 나온다. 일단은 비벼보겠습니다. 상대가 폭포오르기가 아니기 때문에 압박은 충분히 넣어줄 수가 있어요. 이게 무리라고 뺄 게 아니요. 오히려 지금 우리 뒤에 있는 펄기아를 대신해서 우리 칠색조가 잘 버텨준다면, 오! 좋아! 그것도 그것대로 이득이다. 차밍 보이스인가 하이드로 펌프인가 일단 맞아봅시다. 반감이다. 넌 실수가 너무나도 막심했다. 자, 상성을 무시하는 우리 칠색조 배를 째야 좋습니다. 자, 상대 칠색조한테 요거 한번 쓰고 튑시다. 오! 안 막았어요! 안 막았어요! 잘 가시고. 그림자 칠색조 잘 가시고. 네가 일반이었으면 살았다 이거야. 왜 정화를 안 했어? 감사합니다. 자, 요번에 기라티나 조금 다르게 운영해볼게요.
자, 상대가 또 기라티나가 선출로 나왔을 경우 뒤에 페어리 두 마리가 있을 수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부담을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 이렇게 스스로 지워준다면? 아, 아주 이득이죠? 자시안, 요번에는 실수하지 않겠다, 자시안. 아, 요거 먼저 쓰는 거는 아, 제가 그냥 압박을 넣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거는 저 무조건 안 막아줄 거예요. 인파이트 하나 반응을 보고 그 다음에 밀고 가는 쪽으로 보겠습니다. 안되지, 안되지. 요거 하나 막으면은 뚫어보자. 추베르 추베르 추베르. 아, 좋아요. 페어리 두 마리 있는 거 일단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자시안을 돌파했기 때문에 제르네아스는 번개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진짜 이만큼이거든요. 그 이만큼의 확률 때문에 내가 지는 거는 솔직히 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없잖아. 갑시다. 바로 칠색조. 요즘 드래곤이 많은 메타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가 투페어리를 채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투페어리 채용할 경우에 이런 것들이 우수하게 작용... 아, 눌렀는데. 영상 편집돼서 올라오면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 분명히 눌렀습니다. 안 눌리켰어요. 아무튼 미스매치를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투페어리가 있는 환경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서 칠색조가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상대 기라티나가 많이 모으고 간 게 조금 걱정이긴 했는데 잘 풀었습니다. 아쿠아 테일 마무리 들어갑니다. 아, 이걸 지켜서 뭐 하려고! 번개 있냐고, 번개! 번개 없습니까? 칠색조는 아직도 유효하다. 감사합니다. 어, 랜드로스예요. 랜드로스가 나오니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하늘도 무심하시지. 하늘은 어찌 칠색조를 낳고 랜드로스를 낳았는가. 정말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무조건 한 개는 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열사의 폭풍을 치더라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 개는 무조건 줘야 되는. 근데 여기서 난 좀 멋있는 플레이를 한번 해보고는 싶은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아, 떨어졌어! 나이스! 아, 일단은 아, 실패했습니다. <laughs> 불태우기로는 푸시하기가 쉽지가 않아. 네, 일단 후반에 랜드로스 점대는 크게 무리 없을 것 같고 일단은 펄기아를 버리는 쪽으로 보겠습니다.
상대도 디아루가가 있다. 확인이다. 너도 자유롭지 못할 것이야. 어, 배를 째요. 일단 칠색조 갑시다. 아, 상대한테 조금 여유를 주지 않고 싶네요. 시간이 돌아오고 있잖아, 그지? 한 대 치고. 어? 뮤츠가 나와요? 뭐야, 왜 뮤츠, 뭐, 뭐 하는 거야? 너 원하는 게 무엇이여? 한방! 아, 될 뻔. 감사합니다. 랜드로스를 냈어야지. 어우, 유난히 랜드로스가 존나 세다. 설마 열사의 폭풍 스톤 엣지가 되나요? 어, 설마 돼? 안 돼, 안 돼. 감사합니다. 어, 디아루가 좋습니다. 어, 뮤츠로 바로 빼는 상대. 일단은 좀만 더 비벼볼게요. 부담이 좀 되네요. 성스러운 불꽃을 일단 한번 칠 건데, 여기서 상대의 공격 랭크가 떨어진다면, 아! 편안하게 크지 없는 상황. 뭐 이제 기합구슬이라도 안 죽는 거니까 우리 마음을 편하게 먹어보자고요. 어, 어림없다 뮤츠야. 어, 좋아요. 이러면은 쉴드를 하나 주고, 디아루가 나오면 거기다가 시간의 포효 빡 쓰고 너 죽고 나 살자 하면 되는 거니까. 디아루가가 나와서 먹기 되게 좋아, 지금 느낌이. 그게 맞아. 자, 바로 시간의 포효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막아야 돼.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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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이오가구나, 뒤에. 디아루가 없으면 칠색조 잡았으니까 뒤에 랜드로스고 내가 가이오가 하면 다 이긴다, 그런 마인드야? 어, 랜드로스야. 아, 뭐 그럴 수 있지. 그것도 좋은 생각이지. 어, 뭔들 좋은 생각이지요. 상대가 지금 몰렸기 때문에 열사의 폭풍을 칠 것 같기는 한데, 예, 일단 하나 막아주겠습니다. 우와! 우와! 마스터리그는 이렇게 한순간의 판단이 여러분들의 생사를 오가게 할 수 있다는 점. 아, 갑자기 적중이 잘 돼요. 너무 좋고.
자, 이제는 뭐 크게 무리 없이 어, 스톤 엣지 방금 그거 안 막았으면은 진짜 리얼 갑분싸가 됐을 거예요. 자, 공격 랭크 떨어뜨려 놨는데 요번 스톤 엣지 아슬아슬하다. 아슬아슬해. 아우, 좋아요. 버텨주고 아쿠아 틸! 스킬 한 방 한 방에 이제 울고 웃는 그런 게 마스터리그의 묘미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오늘은 칠색조를 사용을 해봤습니다. 아, 마스터리그에서 그동안에 아주 좋은 포켓몬으로 많이 활약을 했었던 칠색조. 아, 그러나 최근 오리진 펄기아의 등장, 오리진 디아루가의 등장, 그리고 랜드로스의 등장으로 다소 입지가 많이 줄어들었지만 현재 메타에 크게 문제 없을 정도로 활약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스터리그라는 환경 자체가 드래곤 타입 전설들이 많이 활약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드래곤 타입을 막으러 오는 페어리, 그리고 그 페어리에게 유리하게 나갈 수 있는 칠색조 트라이앵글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포켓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스러운 불꽃이라는 전용기가 있는데 상대의 공격 랭크를 오십 퍼센트 확률로 떨어뜨려 주기만 한다면 뒤에 연결하기에도 편하고 일 대일 대면에서도 충분히 우수하게 작용할 수 있는 좋은 포켓몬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시간까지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